오늘은 그 배가 이렇게 이동하는 길 있잖아. 그 길 중에 요번에 좀 이렇게 이슈가 되는 북극 항로 그게 있더라고. 그거에 대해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게. 북극 항로가 뭐냐면 이제 지구 온난화로 해가지고 얼음이 녹으면서 새로운 길- 길이 열리는 항로 이렇게 어, 볼 수 있는데 어, 우리가 이제 러시아 쪽으로 이쪽이 얼음이 많이 얼어가지고 배가 못 다니잖아. 잘 못 다니잖아. 근데 그 지구 온난화로 해가지고 녹으니까 길이 생기잖아. 그걸 이제 개척하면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걸 지금 이번 정부에서 이제 추진을 하고 있지. 그 한국에 이제 관심을 보면 러시아 북부 해안, 러시아에 이제 그 서부 해안이 있고 동부 해안이 있는데 그 동부 해안 그쪽으로 이제 조금 이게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그쪽으로 뚫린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제 부산으로 해가지고 어 러시아 쪽으로 해서 로테르담 항로 이쪽으로 이제 뚫린대. 로테르담까지 어, 거리가 한 만 오천 킬로미터 나오는데 음, 기존에 운, 그, 운행했던 그 수에즈 운하, 어, 그 지도, 그 사진을 잠깐 보면은 파란색 이게 그 길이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길이야. 어, 그 수에즈 운하 이쪽으로 지금 현재 이만 이천 킬로미터래요. 사십 일이 소요되고. 음. 근데 이제 북극 항로 이걸 뚫으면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 만 오천 킬로미터 그리고 기간은 삼십 일.
단축된다.
아니 삼십 일이 걸리니까 십 일이 단축되는 거지. 어, 엄청난 거지 이게. 야, 엄청나게 이렇게 걸린다는 걸 이걸 이제 이제 새롭게 이제 개척을 한다는 거지. 이렇게 되면은 이걸 이제 뚫으면 이제 기대 효과가 뭐 있냐 우리한테. 어, 국내 조선업계, 쇄빙선, 내빙선 이런 게 이제 수주가 많이 들어올 거야 이거. 그러면 우리 조선업계가 좀 많이 이렇게 수주를 받겠지. 만들어 달라고 다른 나라에서.
그리고 부산항, 부산항 얘기 많이 나오잖아. 부산항이 아시아 물류 거점 어, 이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과제가 있느냐. 일단 첫 번째, 경제성이 부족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 컨테이너선 수익 구조와 맞지 않음, 러시아 쇄빙선 서비스 내빙선 구조 비용 부담, 친환경 연료 사용 의무, 운항비가 이제 상승할 거고, 해운사들은 속도보다 비용이 더 중요라며 이제 회의적이다. 그리고 음, 그래서 기술력, 두 번째는 이제 기술력 확보 필요.
그렇게 한다고?
내냉, 내열, 기자재, 저소음 기술, 얼음 탐지 기술 이런 게 이제 필요하고, 극지 운항 원천 기술은 핀란드, 그리고 시범 운항 경험은 중국이 앞서고 있다. 이렇대 지금 기술력으로는. 그리고 환경 문제, 환경 문제는 북극 온난화가 이제 심각하잖아. 속도가 엄청나게 빨리 진행되고 있대. 어, 주요 해운사 글로벌 기업 다수 어, 이용을 거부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빙하 소멸, 생태계 파괴 대응책도 이제 필요할 거고, 환경 문제에서는. 환경단체에서 좀 많이 일어날 거예요, 아무래도.
그렇지.
그리고 외교 리스크가 있다고 하네. 북극해 연안 오십삼 퍼센트는 러시아가 관할하고 있거든. 어, 그럼 러시아하고 이제 풀어야 돼. 우리가 이쪽으로 이제 이용하겠다. 어, 그리고 북동항로 어, 이용 위에 러시아 항만 입항 허가 필수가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 중국이 밀착하고 있잖아. 한국은 이제 솔직히 이제 소외되어 있는 상황이고, 이런 부분도 이제 외교상으로 풀어야 되는 문제다. 그리고 부산항 중심화 위해서는 러시아와 관계를 일단 개선해야 되고 외교 좀 준비가 필수적이다. 어, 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어, 부산 항로는 거리, 시간 단축으로 잠재력이 엄청나게 크지만 경제성 부족, 기술 한계, 환경 논란, 러시아의 변수라는 과제를 안고 있다. 어, 한국이 주도권을 확보하려면 환경 기술 경쟁력 확보, 러시아와의 외교 복원, 부산항 차별화 전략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어, 요약할 수 있겠지.
아무래도
그러니까 부산항 거점이라고 이제 나오는데, 부산항 거점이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보면은, 부산항은 대한민국 제일의 무역항, 환적항, 어, 그리고 어, 동북아 해운 물류의 이제 거점이 이제 라고 볼 수 있거든.
어, 내빙선과 직접적인 연관은 크지가 않다. 어, 부산은 뭐 어, 얼지 않은 항구라 가지고 쇄빙선이 필요 필요가 없는 그런 항구고, 어, 북극 항로가 개척이 되면 어, 한국의 수출입 화물이 북극 항로를 거쳐 부산항으로 들어오거나 나가는 거점 항만 역할을 이제 부산항에서 하겠지.
그렇지.
어, 러시아에서 우리나라 들어온 게 딱 들어오면 제일 이렇게 크고 큰 배가 이제 정박할 수 있는 곳이 부산항이기 때문에. 음,
어쨌든 기회 아닐까?
기회지. 그 북, 북, 북극 항로 개척 시 어, 부산항의 의미.
수제, 수제.
한국은 동부적, 동북아와 가깝고 러시아 북극 항로의 출발점인 블라디보스토크, 사할린 일원과도 연결돼 있다. 어, 부산항은 이미 세계 이 위 환적항, 이어서 물류 허브 역할 수행하고 있다. 어, 북극 항로를 연결하게 되면 어, 유럽, 아시아 무역에서 기존 수에즈 운하보다 북극 항로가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단축이 된다. 거리가. 유럽에서 부산까지 운행 시간도 십 일 단축된다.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어떤 나라가 부산항을 이용하게 될까? 어, 유럽 국가들, 독일, 네덜란드, 영국, 프랑스 등 서유럽 수출입국. 이제 유럽 중에 그 뭐 서쪽하고 북쪽 이런 데 있는 나라 있잖아. 그쪽이 이제 러시아를 통해 가지고 어 북극 항로 이렇게 러시아 위쪽이잖아. 그쪽을 통해서 우리나라 들어오기가 정, 정말 좋다는 거지. 그쪽 나라들이 이제 수출입을 위해서 이제 동북아 물류 거점으로 부산항을 활용할 것이다. 예를 들면 뭐 독일 함부르크에서 북극 항로를 거쳐 가지고 부산을 들어온다. 그럼 부산에서 이제 한국하고 일본, 중국 등으로 이제 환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러시아도 이용할 수 있겠죠. 러시아는 북극 항로 개척의 이제 주도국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그쪽을 하면 이용하겠고 우리나라로 더 이용을 많이 하겠죠. 부산항은 러시아 극동물류 연결 환적 거점 가능이다. 러시아산 자원 있잖아. 그리고 그쪽을 통해서 부산을 돌아서 동북아로 이제 배분을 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중국. 중국은 북극 항로를 빙상 실크로드라고 부르며 적극 투자하고 있다. 지금 현재. 음. 자국 항만, 상하이, 텐진 등을 직접 이용하겠지만 부산항은 환적 보급 기지로 경쟁력, 협력 관계로 어, 이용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
중국은 괜찮을까?
일본은 홋카이도나 요코하마도 북극 항로를 연결 가능하지만 부산항의 환적 인프라 규모가 훨씬 커서 일본 화물도 부산항을 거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일본도 뭐 자기네 그게 있지만은 우리 부산을 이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미국하고 캐나다, 알래스카, 밴쿠버에서 북극 항로를 통해 아시아로 올 때 부산항을 동북아 허브로 이제 이용이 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죠. 기대 효과는 환적 물동량 증가, 유럽 동북아 화물이 부산항을 통해 일본, 중국으로 분배되고, 어, 에너지 허브, 러시아 북극 자원, 뭐 가스나 석유 이런 거잖아. 부산항을 거쳐 아시아 각국으로 공급을 한다. 어, 그리고 글로벌 거점이 또 될 수가 있다. 동북아 북극 항로의 관문항으로 위상 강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아까 얘기했는 건 뭐 쇄빙선 이런 거는 어, 겨울철 결빙된 해역에서 앞서, 앞장서서 얼음을 깨면서 이렇게 항로를 하는 그 선박, 그걸 이제 쇄빙선이라고 해요. 그리고 내빙선 얘기했잖아. 내빙선은 얼음을 깨며 항로를 확보할 수 있는 선박, 극지 지반의 겨울철 어, 얼어붙는 바다에서 항로를 열어주기 위해서. 뭐 내빙선이나 쇄빙선 뭐 똑같네. 희망봉, 희망봉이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아프리카 최남단에 가까운 곳, 그러니까 남아공, 그 남항, 남아봉, 남아공 쪽 아프리카, 유럽에서 아프리카 이런 쪽으로 그 유럽하고 아시아 그 항로의 핵심 그 코스였네. 희망봉이.
응.
그걸 희망봉이라고 하네.
어쨌든 좋은 기회일 것 같아. 조선업이든
음.
그러니까 경제력과 상, 산업력과
다 좋지.
어쨌든 동북아 쪽에 중심이 될 것 같다고 얘기하니.
이런 걸 딱 봤을 때 중국의 이제 상해가 상하이가 이제 엄청나게 도시가 크잖아. 외국 물자도 많이 들어오고 이제 발전이 많이 되고 또 이게 배가 많이 들어오고 도시가 이렇게 커지고 이러면 금융이 또 따라서 들어오거든.
부산도 그렇고.
홍콩도 그렇고 상해도 그렇고. 이제 그런 걸 부산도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엄청난 뭐 나라나 우리나라나 이렇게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많이 변하지 않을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부산으로 이사 가야 되지 않나?
그래야지.
어? 부산 가서 미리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되지 않나?
한번 둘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야, 이렇게 이제 만약에, 만약에 진짜 바뀐다, 이게 현실성이 된다.
지금 이 정부의, 이재명 정부의 그거라니까.
어,
과제? 그냥, 어, 어, 에이치엠엠도 내려간다고.
해양, 해양수산부인가? 장관? 음. 야, 이게, 이 그림을 보면 진짜 부산에서 블라디보스톡을 거쳐가지고, 어, 북극 항로를 통해서 는- 네덜란드까지 간다. 야,
어디에 투자할까요? 얘기해 주세요.
어디에 투자할지 한번, 한번 볼까? 그 조선업 관련주를 일단 오늘 한번 볼까? 음, 조선주 급상승 테마 이 위로 올라와 있네. 이 조선주만 보면은 뭐야 이거? 에스앤더 분류, 에스앤더 분류.
미국 거야?
아니 국내 전부 다 국내 종목인데.
S, 영어로?
어, 에스앤더 분류,
S, 물류?
분류, 불,
예?
어, 이게
중공업 이만 천 원까지만 올라갔어.
에스앤더블유는 천구백육십칠 년 삼월 설립된 기업으로 선박, 엔진 부품 사업, 해양 사업, 산업 부품 사업, 단조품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
이야.
어, 이렇게 있네.
아, 나 왜 이렇게 맨날 한 박자 늦지 미쳐버리겠네.
오늘 이십삼 퍼센트 올랐다.
이야, 그러니까.
어, 상장일도 꽤 오래됐네.
음. 그 다음에,
볼트 너트 제조 판매 업체.
음, 그것도 있고, 디젤 엔진, 디젤 엔진 부품 사업. 그 이제 배, 배하고 관련된 이제 부품이나 이런 거를 뭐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두 번째 급등주가 케이이에스피,
K.
케이이에스피. 아니, 한글로 케이이에스피. 음, 어, 케이에스피라고 있는데, 이것도, 이것도 보면은 선박용 엔진 밸브류를 주력 제품으로 하는 엔진 부품 사업. 전부 다 이게 부품 관련주가 많이 떴네, 오늘.
물량이 들어오겠지.
음. 재무,
일로, 일로 들어가야 되나? 일로 들어가야 되나?
한번 눌러봐봐라. 눌러보면 나오겠죠.
똑같구나. 이것도 십육 퍼센트.
음. 그래서 이런 뉴스가 나오면 이슈가 딱 나오잖아. 그럼 테마주로 묶여가지고 막 올라간다니까. 그 케이에스피 뭐 이런 게 있고, 세 번째는 오리엔탈 정공.
아, 오리엔탈.
음. 오리엔탈 정공이 올라갔네. 오리엔탈 정공은 천구백팔십 년 설립된 기업으로 선박용 구조물과 기업 부-, 기계 부품 제조 판매업을 영위하고 있다. 네. 조선, 조선 기자재, 북극항로 관련 주로 이게 테마주로 돼 있네. 재무제표를 보면은 매출액은 이천이십일 년, 어, 이천이십일 년 뭐 천백오십억, 이천이십이 년 천삼백억, 이천이십삼 년 천오백억, 이천이십사 년 이천억 뭐 이렇게 돼 있네.
똑같, 오리엔탈 정공이 똑같은 게 있나? 이거? 아까 그거는
몰라? 팔천 얼마짜리.
Thank you 감사합니다.
음, 그 맞아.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